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뭐 이중으로 찍네.
아, 네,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뻥태기 TV하고 배기성 TV하고 오랜만에.
네. 형님 차 이겁니다.
이거야?
예, 이겁니다.
야, 씨, 어쨌든 리무진 이거 리무진.
아니, 왜요? 아, 왜요, 형님?
야, 차 넘버랑 틀리잖아.
예?
야.
<laughs> 아, 안에 한번 보세요, 한번.
아씨, 놀래잖아 저기. 아씨, 나 깜짝 놀랐네.
<laughs>
이건 줄 알고. 야.
아, 이거 실은 이제 제 차고요, 형님.
아.
네, 오늘 형님 차하고 제 차하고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서 이게 이렇게 다르구나, 네, 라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먼저 일반 카니발부터 볼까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왜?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너무 옵션이 좋아서.
그럼 내가 오늘 영택이를 위해서 내가 MC를 보겠습니다.
네.
자, 먼저 운전. 우와!
아, 기본적으로 다 돼 있습니다, 그래도.
우와! 우리가 알고 있는 카니발이 아니네.
<laughs>
완전 좋은데?
네, 보통 이제 운전자들도 좀 편하게 이렇게 하기 위해서, 네, 운전석도 전부 다 풀로 작업을 하죠.
네. 네. 와, 시동 켜봐도 돼요?
아, 그럼요.
뭐 다를 게 없네? 비교할 게 없는데?
그러니까 형님 차하고는 이제 좀 금액 차이가 많이 나니까요. 저는 이거 거의 해봤자 뭐 한 5천만 원도 안 되는데, 형님 거는 이제 8천만 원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전체적인 걸 봤을 때 일단은 이거 다 이제 커스터밍을 한 거잖아.
네. 그렇죠.
야, 좋다. 이거 일반 카니발을 타시는 분들도 이거 되게 좋은데?
네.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도. 와!
<laughs>
와! 이거 장난 아닌데?
네.
야, 이것만 해도 되겠는데 뭘.
그럼 어떻게 바꾸실래요?
그러면 아니 이제 와서? 야, 그 전에 그럼 얘기를 하지.
<laughs> 뒤에 이제 의전용이라서 저희 애들이 많이 좋아해요.
예. 애기들 좋아하겠다.
네, 애기들이 엄청 좋아해요.
똑같은데?
근데 이제 형님 거는 이제 4A 시스템이라고 그래가지고, 열선 통풍 시트, 네, 전부 다 되고요. 저는 이제 열선만.
열선만.
네.
근데 뭐 이런 시스템하고 이렇게 다 있고, 여기 이제 썬루프가 있네.
네, 맞아요. 썬루프가 있는 거를 뽑아서 위에를 못 올렸어요. 네, 강성이 틀려서 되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썬루프가 없어야지만 하이리무진을 달 수가 있는 거고, 썬루프가 있는 것들은 못 다는구나.
네, 네. 네, 그 순정 카니발 있잖아요. 기아에서 판매하고 있는 카니발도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는 썬루프가 없는 차로 나와서, 네, 특장 업체에서 이제 잘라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죠.
나와야 돼. 아, 여기 밑에도 그렇고 되게 퀄리티 있어 보인다.
네.
바닥은 뭐 형님이랑 똑같은데요, 뭐.
아니야, 완전 깨끗하다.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시청자 여러분 이거 사실 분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이거 지금 이거 팔라고.
네.
여기.
전 이거를 팔고 스타리아로 한번 가보려고요.
와, 근데 이거 되게 좋은데요? 29,000밖에 안 탔어?
네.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많이 탄 거죠.
와, 이거. 아니, 근데 차가 좋잖아. 중고 시세로도 다 받을 수 있어.
지금 형님 것도 그렇고 저희 것도 그렇고 카니발이 지금 중고 시세가 신차값보다 프리미엄이 붙었어요.
이게.
출고가 너무 늦게 되니까. 네.
이거 시청자 여러분 이거 보시는 분 영택이한테 연락하세요. 이거 유튜브 보고 전화드렸다고. 되게 싸게 해주실 것 같은데?
<laughs>
단점이 있다. 옆에가 너무 가까워. <laughs> 옆에 사람이 너무 가까운데?
아니 형수님이면 다행인데.
연인이야?
<laughs>
이 차 전문 유튜버라 차를 정말 깨끗하게 탔네.
자, 이제 드디어 네, 엠블럼
이렇게 해주신 거야? 감사하다고. 뭐냐 이거?
CN모터스 하이리무진.
이런 것도 기가 막히게. <laughs> 자, 그러면 제 차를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죽이네.
형님 거랑 좀 다른 점이 이제 핸들을 또 이렇게 네, 작업이 돼 있고요.
핸들을 바꿨습니다.
네. 그리고 원래 순정에는 없는 스위치가 있죠.
아,
이게 바로 무엇이냐면은 이제 하이 리무진 쪽 있잖아요.
예.
모든 걸 다 실행할 수 있는.
그럼 파란불이 딱 들어오네.
네.
죽이네. 아, 이게 원래 이게 이렇게 있는 건데, 아, 아까 여기 자석 뭐 그 무선 충전기.
네, 네. 무선 충전 시스템이요. 네.
야, 차 좋다. 차 좋아, 차 좋아. 키, 새 차 두 개.
네.
배기성님. 야, 좋네.
이 차는 아무래도 이제 의전 차량이다 보니까 뒤로 가보셔야죠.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와. 야. 아, 앞에 그 스위치 버튼 눌렀던 게 불 들어오는 거구나.
네, 네, 전체가 이제 다 은하수랑 네, 위에 조명이랑.
오. 죽인다.
그래서 형님 덕분에 차 이거 카니발 저한테 믿고 또 계약해 주신 분이 계세요.
근데 확실히 우리 영택이가 잘해줘요. 리스피도 잘 빼주고, 그리고 견적에 딱 맞게끔 해서 나한테 필요한 뭐 운용 리스라든지 뭐 할부라든지 이런 걸 저한테 잘 알려줘가지고 선택하기 되게 잘한 거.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영택이한테 꼭 그거 하세요.
네. 그래서 네, 제 거랑은 좀 다르죠.
야, 죽인다 이거.
그리고 요거 보시면 이 안마, 네, 이런 기능.
안마. 대박. 이 전 모델은 이 의자 이거 하는 게 위에 있었네.
스위치가 이쪽에 있었죠.
근데 이건 지금 밑에 있고.
네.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문 닫힘 열는 버튼.
문 닫히면 여기 있고.
네.
이거 자다가 누르면 어떡하냐?
<laughs> 주행 중에는요, 절대 안 열려요.
야, 실내 내부 단점은 너무 <laughs> 이 단점은 늘 <laughs> 너무 가까이 있는데 연인도 아니고.
위에 보시면 독서등 따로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독서등이 따로 있어요.
우와, 오, 빗밟기.
왜냐면 저녁에 이 조명을 다 켜고 다니시잖아요. 그럼 되게 눈이 밝아요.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네.
빗밟기 있어. 조절이 다 되네. 이거 뭐야?
통풍.
네, 에어컨 나오고 하는데. 네.
우와, 이게 그거네.
네, 냉온장 컵홀더.
여기다 넣어놓고 이제 따뜻한 거 이거 하고 이거 여름에 시원하게 하고 열선 있고 냉 그거 있고 이거 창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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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창문이에요.
이거 코드도 있고 USB 코드도 있고.
네.
아, 뒷자리는 그냥 짱이네. 그리고 여기 이거, 와, 이거는 여러분 좀 보셨으면 알겠지만 여기에 보면 요게 와, 되게 고급져요 지금.
네네.
야, 이렇게 보니까 색깔 너무 이쁘다.
의자도 거의 90도 다 눕혀져요.
예. 이거 무슨 침대네.
이렇게, 네, 그렇게 하셔서 거의 대부분 다 이제 장거리를 많이 가시죠.
몇 킬로지? 뭐가? 93kg. 와, 이거 다리, 어머, 다 제껴졌어.
네, 그렇게.
이거 너무 좋다. 디테일하게 다.
그건 이제 허리 쿠션. 형님, 목 쿠션 뒤에 따로 있습니다.
아, 목 쿠션이 따로 있네.
네.
우와, 이런. 오, 야, 장난 아닌데 이거? <laughs> 집에 안 들어가겠는데?
근데 신혼이시잖아요. <laughs> 초기 모델에는 이 중간 통로가 굉장히 좁았어요.
너무 좋다 이거. 응.
물론 지금도 그렇게 넓은 건 아닌데 일부러 이게 이제 버전 2가 나오면서 이렇게 낮아지고 이것도 낮아지면서 중간 통로를 조금 더 넓혔어요.
아니, 생각보다 넓어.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잠깐 지나가지는데?
지금 이거는 지나가지잖아요. 근데 예전 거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우와, 뒤에 엄청 푹신해.
네, 예전 것도.
아, 뒤에도? 여기 지나가, 여기 지나갈 수, 나도 지나가면 다 지나가요.
네.
영택이만 못 지나가.
<laughs> 근데 가죽은 나파 가죽이에요.
와, 좋네.
네.
진짜 고급스럽다. 여기 앞에 충분히 있는데도 뒤에 앉으면 딱 이게 어느 정도 붙어요. 괜찮아. 딱 앉을만 해요. 장점은 칸 칸마다 그게 있다. 여기 수납함 같은 게 있네.
네, 수납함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 이거 보니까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 딱 이걸 다 해놔갖고 이렇게 조그맣게. 이게 근데 한 번씩 뒤에 타면 이런 어떤 디테일함이 기분 좋게 해주거든.
주름진 걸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우 되게 좋다.
오.
저는 이걸 추천하고, 와, 이거 스웨이드.
네, 스웨이드입니다. 그리고 여기 좌우측에 조명 색깔 있잖아요. 지금은 파란색인데 이제 색깔 마음대로 고르실 수 있고, 이렇게 안마를 좀 하실 때 약간 진동이 좀 올 거예요.
아, 좋지. 진동이 와야지.
어차피 주행 중에는 차 엔진 때문에 진동이 좀 오잖아요. 그러니까 전혀 무방하세요. 지금 만져보시면, 의자 만져보시면 지금 진동이 오죠.
아, 지금 진동이 와. 아, 좋다. 좋아. 야, 영태가 큰일 했다. 어?
보통 클럽 넘버원에서 차량을 저한테 구매를 하시게 되면 제가 이 바닥을 서비스로 그냥 해드려요.
응.
TV는 조작 방법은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리모컨으로 하시면 되니까.
이거 TV가 그거라며. 여기 휴대전화랑 연결해가지고 휴대전화처럼 쓰는 거면 유튜브나 막 그런 거 여기서 볼 수 있겠네.
네, 됩니다. 네. 네.
폰만 되는 곳이면 TV 다 보는 거네.
그렇죠. 네, 스마트폰만 있으면 무조건 되는 거죠.
우와, 이거 뭐야?
블랙박스를 네, two 채널로 저걸로 제가 달아드렸어요. 방향만 바꾸면 전면 찍고요.
우와.
네. 그다음에 음성 다 들어가고요. 마이크 있잖아요.
네.
다 들어가지고 녹화 중이고요. 네. 파일을 이제 보시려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녹화되는 파일 상시거든요.
너한테 사면 이거 서비스를 해줘?
네.
유튜브 통해서 너한테 사면 이거든지 바닥을 하든지.
아, 그럼요. 네. 하이패스는 뭐 따로 등록 필요 없이 여기다 이제 카드만 넣으시면 돼요. 여기 있어요.
오.
카드 넣는 데가.
하이패스.
네, 하이패스 카드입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거기다 넣으면 되는 거야?
네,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그냥. 등록 따로 필요 없이. 네.
등록도 필요 없이.
네.
그러니까 카드만 사면 되는 거야?
네, 카드만 있으시면 돼요. 근데 보통 이제 신용카드 제휴해가지고 많이 하시니까. 네.
야, 죽인다.
네. 기성형님 차 제가 계약할 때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네, 이렇게 또 원하시는 대로 또 차가 또 잘 나오게 도와주신 또 클럽 넘버 대표님께서도 감사의 말씀을 네, 전하고.
응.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리고 좋은 차 정말 안전하게 잘 타고 그다음에 홍보도 많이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우리 영택이한테 차를 구비하면 훨씬 더 좋은 혜택들이 많으니까 많이들 해주시고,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카니발 지금 내놨대요.
네.
진짜 중고로 사실 분 있으면 꼭 연락 주세요.
네, 내놨습니다. 네. 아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상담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돌아가세요. 원래 <laughs> 초반에만 해요, 이게.
아, 그래? <laughs>
<laughs> 다 들어가세요! <laughs>